MI 삼일이삼 엠알에서는 대지비 저항 측정기에 대해서 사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대지비 저항기는 케이씨 규정에 따라서 지금 저항률 측정기라고도 얘기하죠. 그래서 지금 많은 관심이 있어서 제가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METREL MI 삼일이삼은 대지비 저항 또는 접지 저항 이 두 가지를 다 측정할 수 있고요. 옵션 이제 클램프를 하면 클램프식 접지 저항도 같이 되는 굉장히 저렴하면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전원 버튼 밑에 전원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이렇게 켜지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위에가 이제 메뉴가 나옵니다. 이 로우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 대지비 저항이고, 위아래 밑에 커서를 움직이면 알이라고 나오죠. 이거는 접지 저항이에요. 그래서 접지 저항 측정할 때 만약 이 화면이 안 나오면 요 밑에 버튼, 이 좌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이게 바뀌어서 세팅값 나오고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끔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이 왼쪽으로 돌리셔도 똑같아요. 이렇게 돌리신 다음에 예, 지금 접지저항이죠. 접지저항 같은 경우는 예, 여기 커넥터에다 연결해서 하시면 되죠. 접지저항부터 그러면 먼저 하겠습니다. 자, 접지저항을 먼저 하시기 전에 이 help 키를 누르시면 어떻게 연결하는지가 나와요. 예. 그래서 일단은 네 개를 연결을 할 겁니다. 선을 사단자 방식이라서. 예, 일, 뭐 기존에 이제 옛날 제품 같은 경우는 단자가 세 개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유럽 제품들은 단자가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측정하는 그런 조건이 되죠. 그래서 이제 컬러별로 이렇게 probe를 저희가 제공하는 컬러 probe를 예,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나나하고 클립하고 있으면 이 바나나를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이 검정이 지금 H 단자예요. 그리고 제일 바깥에. 그 다음에 녹색. 녹색이 S 단자. 녹색 S. 그 다음에 빨간색. 빨간색 이에스 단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예, 파란색 있죠. E 단자. E 단자가 이제 접지 부위에 가는 거죠. 그래서 알이 단자에 그러니까 접지 공사가 되어 있는 데에다가 E하고 이에스를 같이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E 단자면 어, 지금 빨간 거하고 지금 이렇게 있죠. 이렇게 두 개의 단자가 있죠. 그러면 접지 저항값을 얘는 원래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물리는 거죠, 같이. 근데 이렇게 두 개 물리시기 불편하다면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쇼트 하셔도 되죠.
아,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쇼트해서 측정하시면 접지 저항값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접지가 공사가 되어 있는 데다가 이를 물리고, 그 다음에 땅을 얘가 접지 공사가 이제 뭐 일 미터 지하에다가 접지를 했다면 이, 이 최대 거리는 곱하기 오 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 미터 이상이 뛴 데다가 이제 H단자를 갖다 연결하시고 그 중간에다 얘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만약 콘크리트가 되어 있다 그러면 이제 이 단자 방식으로 해서 얘하고 얘하고 두 개를 쇼트해서 이렇게 연결하시면 이제 뭐 이런 금속된 접지 부분 이런 데다가 연결하시면 되죠. 이렇게 뭐 우리가 이제 동판이라든지 이런 데다가 같이 이렇게 연결하시면 예, 이 이극법 접지 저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테스트 버튼을 누르면 예, 이렇게 저항이 나오죠. 예, 이런 이극법 방식. 그 다음에 이제 땅에다가 박았을 때는 이렇게 해놓고 테스트 버튼 누르면 예, 저항이 이렇게 나오죠. 지금 저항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알씨하고 알피가 있는데 얘는 요 스파이크 저항이에요. 요 스파이크. 예. 그 다음에 이제 접지가 연결이 잘 안 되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이런 선이 연결이 잘 안 되면 이렇게 측정이 안 되는 표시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이 이렇게 잘 되어 있다면 저항이 잘 나오죠. 대지비 저항도 똑같아요. 대지비 저항은 이 상태에서 요 밑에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로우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죠. 지금 제가 이 얘는 이 간격을 일정하게 볼을 박으셔야 돼요. 뭐 최소 일 미터부터 그 이상 최대 삼십 미터까지 이 간격을 설정을 똑같이 균일하게 해주셔야 되고요. 얘를 갖다가 똑같이 내가 일 미터 뛰었다 그러면 일 미터, 이 미터 뛰었다 그러면 이 미터, 이렇게 이 미터 이런 식으로 이 간격을 여기다가 수치를 입력해 주셔야지 저항값이 제대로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 세팅을 일 미터로 지금 되어 있어요. 이 기-, 이게가. 그래서 지금 일 미터를 해놓고 요거 지금 알이 로우에서 하면은 이렇게 누르게 되면 백이십칠 오 미터가 나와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면은 지금 저항이 잘 됐죠. 근데 만약 이게 뭐 probe 하나가 하나만 이렇게 연결을 빼면 연결이 잘 안 됐다. 그러면은 이렇게 측정이 안 됨이 나와요. 이랬을 때 연결이 안 됐다는 걸 얘가 알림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연결을 다시 하고 측정을 하셔야 돼요. 이게 만약 연결이 됐나 안 됐나도 모르고 그냥 계속 측정하면 부정확한 값이 확인되겠죠. 예, 그래서 얘는 그런 알림을 정확하게 해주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네 개, 네 필요하시면 하나 더 추가해요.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실 때는 엠이라는 버튼, 자,
근데 기본으로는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기본 구성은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엠이엠이라는 버튼 누르시고 이 오브젝트 이제 제일 밑에 단자에다가
네, 그래서 아니 아니요. 선생님 이거 그, 그 클램프 일삼구이를 어떤 거 추천하시는지 그 클램프만 물어봐요.
제일 밑에다가 엠이엠 누르고 한번 다시 누르면 데이터가 저장이 됩니다. 불러오실 때도 이렇게 해서
동그란 그 저, 그 제가 알려드린 거는 그 flexible에서 이렇게 동그란 게 이렇게 휘어지는 거, 걔가 기본으로 세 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놓고 다시 테스트 버튼 누르면 이제 값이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하고요. 이건 이제 소프트웨어는 이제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뭐 뭐지? 일삼구이 저율 클램프 같은 경우는 별도로 주문을 해주셔야 돼요.
예. 소프트웨어는 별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는 이제 별매를 하시면 이게 저장된 데이터가 예, 컴퓨터에서 left로 뽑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백라이트고 이렇게 화면 밝기.
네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